성매매로 집행유예를 받은 후 외국 취업비자를 받을 수 있을까요? 원칙적으로는 신청 자체는 가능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매우 까다로운 심사를 받게 됩니다. 성매매 관련 범죄는 미국, 캐나다, 호주 등 주요 국가에서 도덕적 결함 범죄로 간주되며 특히 집행유예는 실형이 선고된 것으로 간주되어 비자 발급 심사에서 심각한 결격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. 취업비자와 같이 장기 체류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범죄 기록 조회가 더욱 철저하게 이루어지므로 단순 사실관계 은폐는 불가능하고 오히려 비자 거부나 입국 금지 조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비자 신청 전 반드시 판결문과 집행유예 선고문 등 객관적인 자료를 준비하고 이후에 반성 및 재범 방지를 위한 활동, 사회봉사, 직장생활 등 긍정적인 변화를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함께 제출해야 합니다. 허위 진술 없이 정직하게 설명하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. 로 집행유예를 받은 후 외국 취업비자를 받을 수 있을까요?